도전 문제 이 번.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로 m의 추정 구간을 구했더니 a부터 b가 됐다. b-a가 십오 점 사팔일 때 n의 값을 구해봐라. 그럼 b-a가 바로 신뢰 구간의 길이는 거고, 우리 여기 이 점 오팔까지의 확률이 영 점 사구다 나왔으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도로 구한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곱하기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, 시그마 십이가 되겠고 이 값이 십오 점 사팔이 된다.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루트 n 값을 구해보시면 루트 n 값은 결국은 십오 점 사팔 나누기 이 곱하기 이 점 오팔 곱하기 십이가 되는 거고, 이 아이를 계산해 주시면 이 값이 사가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루트 n이 사가 됐으니까 우리 n은 십육이 됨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에 십육이 되겠습니다.